안녕하세요. 부동산학개론 삼무TV의 곽종호입니다. 자, 우리가 이제 저번 시간까지는 프로젝트 파이낸싱에 대해서 제가 말씀드렸는데, 이 프로젝트라는 것은 뭐 말 그대로 고속도로를 건설한다든지 아니면 원유 생산시설 같은 굉장히 큰 대규모 공사를 지칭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아, 그럼 우리가 이런 고속도로에 투자할 일은 없으니까, 자, 우리는 우리의 꿈, 건물주, 부동산 투자자가 되기 위해서 어떤 상품에 투자해야 되는지 그것에 대해서 한번 학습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33번 기업 구조조정 부동산 투자회사는 회사의 실체가 없는 명목회사로 법인세 면제 혜택이 있다. 우리가 요거에 대해서 공부를 하겠지만 단순히 이 33번만 봐도 우리가 힌트가 있죠. 이거 내가 기업 구조조정 부동산 회사가 뭔지 모르겠어. 명목회사가 뭔지 모르겠어. 그런데 회사에 실체가 없다네. 실체가 없다는 것은 뭐 우리가 뉴스에 자주 나오죠. 페이퍼 컴퍼니라고. 사무실도 없고 직원도 없고, 만약 사무실이나 직원이 있으면 실체가 있겠죠. 법인세라는 거는 이 법인에 과세되는 세금인데 이 법인이 실체가 없어. 이익을 다 배당을 해버리는데 이 법인이 얻은 이익이 없기 때문에 과세할 수가 있을까요? 과세할 수가 없거나 과세를 많이 못하겠죠. 우리가 소득세를 내는데 소득이 있어야지 소득세를 내겠죠. 과세 당하겠죠. 내가 소득이 없으면 과세 당하지 않겠죠. 야, 마찬가지입니다. 그러면 이제 조금 더 자세한 얘기를 이제부터 시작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제가 이제 빌딩에 투자하려고 제가 마음을 먹었어요. 이거 그렇다면 이제 좋은 방법 중에 하나가 바로 부동산 투자 신탁을 이용하는 방법입니다. 이 신탁이라는 것은 믿을 신, 부탁할 탁, 믿고 맡긴다는 뜻이죠. 그리고 우리가 이제 한자를 떠나서 영어도 조금 생각해 보면 부동산은 영어로 리얼 에스테이트라고 합니다. 그래서 RE, 그리고 투자는 investment죠. 그래서 I. 신탁은 믿고 맡긴다는 거라고 했죠. 트러스트, 트러스트에 T를 해서 이걸 합쳐서 바로 REIT, 부동산 투자 신탁이라고 부릅니다. 자, 이 부동산 투자 신탁 회사가 있으면 그럼 이 회사는 이제 내가 투자를 회사가 이제 뭔가 자금을 조달하려면 투자자들을 계속 모집해야 되겠죠. <clears throat> A한테도 투자 유치하고 B한테도 받고 C한테도 받고 각각 이 투자자들로부터 자금을 받아서 모으겠죠. 한대로.
자, 이렇게 모은 자금을 가지고 부동산에 투자를 하고 수익이 생기면 ABC 투자자들한테 배당을 해주겠죠. 이게 바로 부동산 투자 신탁입니다. 우리 투자자들은 부동산에 대해서 잘 모르니까 이 부동산 투자 전문가인 투자 신탁을 믿고 맡기고 이 부동산 투자 신탁의 전문가들이 뭐 수익 좋은 부동산을 찾아내서 투자하고 우리한테 배당 수익을 돌려주는 거죠. 자, 그러면 이 부동산 전문가, <clears throat> 부동산 투자 회사가 바로 투자의 주체라고 할 수 있겠죠. 이 투자 주체는 우리가 일반 회사도 될 수 있고 <clears throat> 일단 일반 회사도 될 수 있는데 이 일반 회사가 되는 것을 회사형 부동산 신탁이라고 합니다. 우리가 이 회사한테 자금을 갖다 주면 <clears throat> 주식을 지급받아야 되겠죠. 주식회사니까. 그리고 주식을 내가 받았으면 나는 주주야. 이 회사의 경영 참여에도 뭐 경영 참여 이론적으로 가능하죠. 그리고 이 주식을 시장에서 매매해서 이거 차익도 뭐 실현하든지 아니면 현금 유동성도 확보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회사가 될 수도 있지만 이제 또 이제 어떤 게 있냐면 신탁 기관이 또 이 회사가 또 투자 회사가 될 수가 있거든요. 투자 주체가. 그럼 내가 이제 일반 회사가 아니고 뭐 은행이라든지 이런 신탁 기관에다가 내가 돈을 맡긴다면은 요거는 신탁이라는 우리의 약정이 이루어집니다. 이 약정은 계약이죠. 그래서 신탁 기관에서의 계약은 계약형이라고 합니다. 근데 우리가 이 계약형에서는 단순히 신탁을 한 거기 때문에 우리가 경영에는 참여할 수가 없습니다. 가서 뭐 어드바이스 해줄 수도 없고. 그런데 이제 어떤 장점이 있냐면 이제 은행과 같은 신탁 기관들은 아무래도 일반 회사보다는 훨씬 더 믿을 수 있고 신뢰성이 높겠죠. 자, 이제 한번 정리를 해보면 부동산 투자 신탁은 회사형이 있고 계약형이 있다. 그런데 이 회사형에서는 회사니까 우리가 주식도 지급받고 경영 참여도 가능하다. 반면에 계약형은 신탁 기관이기 때문에 신탁 증서를 받고 참여는 할 수 없지만 신뢰성은 더 높다라고 정리할 수 있겠습니다. 그럼 이제 본격적으로 이제 리츠에 대해서 제가 들어가겠습니다. 이 리츠라는 건 이제 부동산 투자 신탁 REIT에 소문자 S를 붙여서 우리가 리츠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이게 부동산 투자를 전문으로 하는 펀드를 이야기하는데 펀드니까 제가 부동산 투자 신탁에서 주식 지급 받는다고 했죠. 회사형에서. 아, 그러면 회사형이겠네, 리츠는. 그리고 이제 리츠의 근거법은 부동산 투자 회사법이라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당연히 회사형이겠죠.
<clears throat> 자, 우리가 이제 이 리츠에 대해서 제가 설명을 좀 드리기 전에서 이 부분은 이제 투자회사 종류도 아셔야 되고 설립과 관련된 이야기도 좀 암기를 하셔야 되는데, 일단 우리가 큰 건물을 1,000억짜리 건물을 팔려고 하는데 이게 1,000억을 현금으로 가진 사람이 잘 없습니다. 1,000억 가진 사람은 드물지만 1억 가진 사람은 흔하죠. 우리가 이제 길거리에서 이제 돌 하나 툭 던지면 그거 맞는 분 통장에 1억 있습니다. 저는 없는데 그분들은 있어. 근데 이런 1억을 가진 사람들을 1,000명을 우리가 모집을 하면 1,000억이 생기겠죠. 1,000억짜리 부동산이 매매가 되는 겁니다. 1,000억 가진 사람을 한 명 구하기보다도 1억 가진 사람 1,000명을 구하는 것이 더 용이하겠죠. 그리고 우리가 일반적인 부동산 투자회사가 있는데 또 그리고 이제 또 잠깐 이제 먼저 설명드리면은 기업 구조조정을 목적으로 하는 회사도 있습니다. 이 일반적인 회사는 자기관리 리츠와 위탁관리 리츠로 이렇게 구분됩니다. 자기관리 리츠라고 하면은 뭐 그냥 쉽게 얘기해서 자기관리니까는 내가 이 부동산 구입하고 내가 내 부동산 직접 관리하는 겁니다. 직접 관리를 해야 되기 때문에 직원도 고용해야 되고 사무실도 필요한 실체가 있는 회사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뭐 가서 보면 당연히 있겠죠. <clears throat> 반면에 위탁관리 리츠는 위탁이 들어가네. 위탁을 하겠죠. 수수료를 내고 내가 위탁을 맡기는데 어디다가 맡길까요? 자산관리 회사에 위탁을 합니다. 내가 위탁을 해줬으니까 자산관리 회사에, 자산관리 회사 알아서 하는 거지. 제 사무실 필요 있을까요? 제 직원들 고용할 필요 있을까요? 근데 수수료만 주면 되지. 이런 사무실도 필요 없고 직원도 필요 없는 겁니다. 때문에 명목형 회사라고 합니다. 우리가 흔히 말하는 페이퍼 컴퍼니라고 하는데 등기부에 그러니까 등기부라는 종이에 명목만 존재하는 회사인 겁니다. 그리고 이제 기업 구조 조정 리츠는 이제 CR 리츠라고도 하는데 기업 구조 부동산에 투자합니다. 그러니까 전체 자금의 70% 이상을 기업 구조조정 관련 부동산에 투자를 해야 돼. 그래서 이름도 기업 구조조정 부동산 리츠야. 근데 우리가 여기서 이제 하나 실체형 회사가 있고 명목형 회사가 있다면 처음에 설명드렸다시피 명목형 회사는 법인세가 없거나 감면될 수 있겠죠. 그래서 법인세 공제가 가능하다라고 표현합니다. 뭐 이 이상의 또 설립 과정을 사실 좀 암기를 해주셔야 되는데 우리가 책을 보고 암기를 한다기보다도 그냥 이제 기출 문제를 보면서 이런 게 나오구나, 이런 숫자가 나오는구나 라고 접하시는 거를 저는 조금 더 추천드리겠습니다.
자, 마지막 이제 정리하고 넘어가자면 리츠는 자기관리 리츠와 위탁관리 리츠, 구조조정 리츠가 있는데 자기관리는 실체회사야. 당연히 법인세 내야 되고 위탁관리나 기업 구조조정 리츠는 명목회사고 실체가 없죠. 법인세 공제가 가능하고 기업 구조조정 리츠의 경우 70% 이상을 기업 구조조정 관련 부동산에 투자해야 합니다. 리츠 이해되셨죠? 자, 이제 34번을 넘어가서 한계 수익과 한계 비용이 같은 곳에서 이윤이 극대화된다. 우와, 한계래. 아, 한계, 나의 한계 도전하고 싶어. 뭐 <clears throat> 숨을 5분 동안 참는다든지 공부를 뭐 8시간 한다든지 나의 한계 도전해보고 싶어 해서 이 한계가 아니고 우리가 경제학에서 말하는 한계라는 것은 이 marginal이라는 것을 의미하는데 추가라는 단어로 바꿔서 이해를 하시면 조금 더 쉽습니다. 그러니까 한계 수입 대신 추가 수입, 한계 비용 대신에 추가 비용으로. 자, 이거 한번 보시면 내가 추가로 비용을 계속 넣었어. 추가로 비용을 넣었는데 수익이 비용하고 똑같으면 그게 최대 수익점이겠죠. 왜냐하면 이 지점을 넘어서서 내가 비용을 10,000원 넣었는데 수익이 9,000원밖에 안 생겨. 그러면 내가 1,000원 비용이 더 들어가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같은 곳에서 이윤이 극대화된다는 게 맞는 말입니다. 비용이 넘어서면 비용 초과되니까. 이거 이제 조금 더 자세하게 설명드리면은 제가 이거 좀 필기를 하고 싶은데 필기를 못하니까 좀 한계가 있고 제가 조금 많이 답답합니다. 어떻게든 좀 필기를 할 수 있는 환경을 제가 좀 구성을 할 생각인데 제가 이 <clears throat> 프로그램을 잘 활용을 해야 되는데 이처럼 우리가 부동산도 잘 활용해야 되겠죠. 우리가 부동산을 어떻게 이용해야 될까요? 최유효 이용해야 된다고 합니다. 최유효 이용이라는 것은 이 유용성이 최대가 되는 것이고 유용성이 최대가 된다는 말이 어떤 말이냐면 수익도 최대고 나의 부동산 가격도 최대가 된다는 걸 이야기합니다. 그러면 우리가 이 최유효 이용을 하려면 토지 이용의 집약도가 어떻게 돼야 될까요? 이 집약도라는 거는 단위 토지당, 뭐 농사 같은 경우에는 내 이 단위 토지당 나의 노동력이 얼마나 들어가냐, 뭐 도시나 이제 상업지 같은 경우는 이 단위 토지당 자본이 얼마나 들어가냐, 이것을 따지는 거거든요. 우리가 이 집약도가 가장 낮은 것을 조방한계라고 합니다.
조방 한계라고 하고, 이 집약도가 가장 높은 이용을 집약 한계라고 합니다. 이 조방 한계는 우리가 크게 비용을 투자 안 하겠죠. 아, 별로 이게 뭐 <clears throat> 좋은 땅이 아니니까. 그런데 내가 만약에 이용을 한다면은 적어도 내가 큰 수익은 기대 안 해도 손해는 안 봐야 되겠다. 그래서 총 비용하고 총 수익이 같아지는 지점을 조방 한계라고 합니다. 비용이 내가 더 커버리면, 아, 내가 여기에 10,000원 내고 10,000원 비용 들여서 10,000원을 벌 수 있어. 그러면 내가 손해보는 건 없지만 10,000원 비용을 넣었는데 9,000원밖에 못 벌면은 손해죠, 오히려. 그래서 비용이 더 크면은 우리가 이 이용 자체가 이루어지지가 않습니다. 손익분기점은 최소한 넘어야 되니까 조방 한계는 내 비용과 수익이 일치하는 지점이 한계 지점인 거죠. 자, 집약 한계는 이 이윤이 극대화되는 지점이기 때문에 한계 수익과 한계 비용이 일치하는 점입니다. 제가 방금 한계라는 것은 우리말로 추가로 바꾸면 좀 쉽다고 했죠. 그러니까 이제 <clears throat> 추가로 바꿔서 하면 쉬우니까 추가 비용, 내가 추가 비용을 넣어도 이 비용만큼 똑같이 수익, 내가 10,000원 넣었는데 수익이 10,000원 남아. 아, 그러면 더 이상 내가 비용을 넣을 필요가 없겠네. 이 지점이 바로 나의 최대 수익점이겠네. 이걸 알 수 있겠죠. 이 점을 넘어서 버리면 추가로 얻는 나의 수익보다 추가로 드는 비용이 더 크니까 집약 한계가 곧 최유효 이용이 되겠습니다. 왜냐? 이익이 최고점이니까. 그리고 우리가 이제 지대하고 지가에 대해서 조금 살펴보겠습니다. 이제 이 지대라는 말은 내가 이 토지를 이용한 대가를 말하는 거야. 그러니까 지대지. 토지 이용으로 인한 대가인데 이 대가라는 것은 이제 수익을 의미합니다. 뭐 돈으로 받을 수도 있고 뭐 이제 뭐 소작을 줬다면 뭐 농작물을 받을 수도 있고. 그런데 이 지대라는 것은 전용 수익과 경제지대라는 것으로 구성됩니다. 이 전용 수입은 이제 계약지대라고도 하는데 여긴 경제지대입니다. 전용 수입은 계약지대라고도 하는데 제가 설명드리면은 내가 어떤 땅을 100만 원 주고 빌렸어. 그러면 최소한 내가 이 땅에서 농사를 짓던 장사를 하던 100만 원 이상의 수익을 봐야죠. 어떻게든 내가 이 이상의 수익을 봐야 되니까 이 100만 원은 왜냐? 내가 임대료를 줘야 되니까 이 100만 원 임대료 분만큼을 바로 전용 수입이라고 합니다. 경제지대죠. 내가 경제지대가 아니고 계약지대죠. 내가 이 지대를 주기로 계약을 했으니까 전용 수입이 있고, 그리고 이 100만 원 외에 추가적으로 뭐 30만 원, 50만 원 생기는 수입은 내가 이 임대를 주고 남은 내가 독점적으로 이 토지를 이용한 대가로 얻은 것이기 때문에 경제지대, 뭐 독점적 지대라고 합니다.
임차인 입장에서는 그렇겠죠. 그런데 내 건물주야. 그럼 내가 임대료 낼 필요 없겠죠. 전용 수입은 필요 없는 겁니다. 여기서 나오는 수입은 100% 다 경제지대라고 할 수 있겠죠. 왜냐? 내가 나하고 뭐 계약해서 내가 임대료 낼 필요는 없으니까요. 그리고 이제 지가 같은 경우는 토지의 가격을 말합니다. 그리고 이 가격이라는 것은 장래에 발생할 수 있는 수익을 현재 가치로 합산한 것을 지가라고 얘기합니다. 단순한데 어렵죠. 우리가 뭐 원룸을 사서 뭐 그날 월세가 이제 이 원룸의 가치가 아니라 장래에 어느 정도 월세 수익을 내가 다 받을 수 있는지 이걸 총체적으로 따져야 되기 때문에 이렇게 이제 계산하는 거죠. 오늘은 이제 33번, 34번까지 했는데 내용이 간단한 것 같지만 어렵습니다. 그러니까 외워야 될 부분은 제가 이렇게 다 파워포인트로 정리를 해놨으니까 이 부분을 반드시 외우시되 제가 이 암기를 모래 씹듯이 암기만 한다고 생각을 하면 암기가 잘 안 되기 때문에 제가 설명을 드리는 거거든요. 꼭 제 설명하고 매칭을 지켜서 그렇게 반드시 암기를 좀 수월하게 해주셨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며 다음 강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